분리를 할 때는 얘를 그냥 빼면 돼요. 이렇게 사용할 때 보면 이제 얘를 이제 밑으로 당겨서 쓸 수 있어요. 만약에 누가 뭐 내려가지고 사용했다 하면 이제 얘 안 빠져요.
음.
그럼 그냥 얘 잡아서 위로 밀면 돼요. 얘가 다 분해가 되는 건데, 일단 요거 커피 찌꺼기 나오는 거 그거 그냥 버리면 되고, 이제 위에 것도 들면 이렇게 빠져요. 들면 빠져. 물을 비우면 되고, 뭐 설거지 할 거면 그냥 설거지 하면 돼요. 얘를 낄 때는 지금 여기 보면 얘가 튀어나와 있어요. 양쪽으로. 홈에 맞춰서 껴서 넣어야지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리고 얘 그냥 올려주면 되고, 넣었어요. 청소 모드는 어떻게 들어가냐면 여기 왼쪽 위에 제티노 있죠?
네.
얘를 꾹 눌러. 그럼 이렇게 비밀번호 입력하라고 나와요.
네.
비밀번호는 테스트 구오이칠이에요.
네.
T E S T 구오이칠.
네.
이제 여기 청소 유지 눌러서 우리가 우유를 안 쓰는데 우유까지 연결할 거예요.
네.
우유를 한번 사용했다 하면 밀크 헹굼이랑 밀크 시스템 청소하면 되고, 지금 이제 청소하는 거는 brewer 헹굼이랑 brewer 청소. 그냥 누르면은 뭐 하라고 그냥 메시지가 막 나와요. 이제 brewer 헹굼은 물로 한번 헹구는 거예요.
아, 그냥 물 흘림.
그렇죠, 그렇죠.
음.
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끝나. 그러면 확인 누르면은 이렇게 다시 나와요. 또 청소해야 되는 건 이제 brewer 청소. 이제 누르면은 보일러 가열 중이라 떠요. 지금 보면은 지금 온수를 계속 빼가지고 온도가 지금 내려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동작을 하거든요.
구오이칠의 의미는요?
몰라요?
<laughs> 그 비밀번호는 다 똑같아요?
네, 제티노 머신 다.
음.
시작을 누르면 이렇게 떠요. 우리는 어차피 지금 물을 직수로 연결해서 물통에 물을 채울 필요가 없어요. 뭐 추출구 아래에 이 리터의 빈 용기를 놓으래. 여기 화면처럼 여기 이제 이렇게 놓으라는 건데 물이 그렇게 엄청 많이 나오진 않아요. 한 일 리터? 스팀 피처 얘를 놓고 하면은 물이 좀 넘칠 거예요. 한 요만큼 넘쳐요, 보니까.
음. 이게 육백짜리잖아요.
네, 그래서 일 리터짜리 있으면 그냥 일 리터 놓고,
이 트레이에 들어가는 통을 넣으면 되겠네요.
그쵸, 사이즈에 맞는 거. 네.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backflushing 만에 이제 이쪽에서도 물이 나와. 저 다른 라인에서 타고서.
어.
그래가지고 이제 혹시나 넘칠까봐 용기를 하나 놓으라고 하는 것 같아요.
음.
그럼 이제 여기서 알약을 주고, 그럼 여기 열고서 알약을 하나 넣으세요. 갖고 다음 누르면은 이제 지가 알아서 돌아가요. 이제 이거는 시간이 좀 걸려요. 여기 시간초 있죠?
네. 반자동 머신에 자동 세척 돌리는 것 마냥 약품 넣고 그냥 돌리는 거네요.
그쵸? 예, 예. 음.
그러면 물로 채워서 헹구고 비우고 헹구고 비우고 그래서 위로 물이 빠지고.
음. 끝나면은 이제 그냥 오케이 버튼 눌러서 그냥 넘어가면 돼요.
음, 중간에 끌 수도 있어요. 청소 모드에서? 네.
전원을 꺼도 껐다 키면은 그 남은 사이클이 다시 돌아가.
아, 처음에 켤 때는 항상 이렇게 물이 나와요?
네. 한번 얘도 헹구는 거예요, 그냥.
음, 생각보다 좋네요.
이렇게 하고서 얘 빼가지고 똑같이 빼고서 헹구고 하면 돼요.
헹구고. 네. 끝?
끝.
네.
밀크 시스템 그거는 나중에 우유 그거 하면은 다시 알려드릴게요.
네.
저도 한 번도 안.
우유가 같이 되는 모델인 거죠.
그쵸. 요것도 돼요.
어, 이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?
더 있을걸요.
음, 이거는 우유가 없는 거.
음.